다윗이 광야의 요새에도 있었고 또 십 광야 산골에도 머물렀으므로 사울이 매일 찾되 하나님이 그를 그의 손에 넘기지 아니하시니라. 다윗이 사울이 자기의 생명을 빼앗으려고 나온 것을 보았으므로 그가 십 광야 수풀에 있었더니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일어나 수풀에 들어가서 다윗에게 이르러 그에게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하게 하였는데 곧 요나단이 그에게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네 아버지 사울의 손이 네게 미치지 못할 것이요 너는 이스라엘 왕이 되고 나는 네 다음이 될 것을 네 아버지 사울도 안다 하니라. 아멘. 어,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이었던 사울은 자신을 세우신 여호와의 말씀을 경홀히 여겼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이 사울을 버리시고 베들레헴 사람 이새의 아들 중에 하나를 그 왕으로 기름을 부으십니다. 그가 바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다윗입니다. 사무엘상 십육 장에서 아주 어린 나이에 그 왕으로 기름을 부음받은 다윗은 바로 이어지는 십칠 장에서 그 블레셋 장군 골리앗과의 그 위대한 전투에서 극적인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 나라를 위기에서 건져낸 아주 위대한 영웅이 된 것입니다. 그렇게 다윗은 백성들의 지지를 받고 또 왕인 사울 왕의 인정도 받게 되어 모든 전쟁터마다 함께 동행하게 되는 핵심 참모가 되었습니다. 게다가 왕의 아들인 요나단과도 아주 절친한 사이가 되었습니다. 게다가 또 왕의 딸과 결혼해서 사위까지도 되었죠. 이 모든 것이 순조로웠습니다. 자신이 생각하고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도 다윗은 분명히 하나님이 기름 부으신 대로 그 왕위의 자리를 향해 차근차근 나아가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런데 모든 일들이 꼭 거의 성사가 다 되다가 망쳐지는 경우가 많듯이 하룻밤 사이에 이 상황이 뒤바뀌게 됩니다. 사람들이 다윗과 사울을 비교하는 말을 사울이 듣게 됩니다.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히요, 다윗이 죽인 자는 만만이다. 이 말을 듣는 사울의 마음에 깊은 분노와 질투가 사로잡히게 됩니다. 그리고 자신의 왕좌를 지키기 위해 이 다윗을 내가 죽여야겠노라 혈안이 되었습니다. 다윗에게 직접 창을 던지기도 하고 또 자신을 피해 도망친 다윗을 잡기 위하여 온 나라의 군대를 동원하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오늘 이 말씀의 다윗의 긴 광야의 시간이 시작되었습니다. 다윗은 이 사울이 죽기까지 십 년이 넘는, 학자들마다 견해가 다른데 십삼 년 혹은 십오 년 가까운 긴 세월을 광야의 도망자로 살아가게 됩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시죠. 분명히 하나님께 버림받은 사울은 지금 왕궁에서 잘 살아가고 있는데 정작 부름을 받은 다윗은 사울이 죽을 때까지 그 광야의 메마른 땅을 전전을 합니다. 고생을 하죠. 정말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은 왕, 하나님 정말로 다윗을 왕으로 선택하셨다면 빨리 사울은 정리하고 지금 다윗을 왕위에 올리셔야 하는 게 아닐까요? 왜 하나님은 십 년도 넘는 세월을 이 다윗으로 하여금 그 긴 광야를 헤매게 하셨을까? 여러분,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없으십니까? 분명히 나 하나님의 자녀인데, 분명히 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청년이고 나에게 주신 사명이 있고 나에게 재능을 주셨고 나를 이 길까지 주님이 인도하셨는데 왜 나를 더 기다리게 하시는지, 분명히 나를 향해서 하시고자 하는 바가 있는데 왜 나에게 그것들을 빨리 이루어 주시지는 않는지, 그런 고민들, 그런 생각들, 그런 기도 응답의 더딤에 우리는 기다리고 있는 모습들을 우리에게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저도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이 다윗 십 년은 좀 너무하지 않나? 한 삼 년 정도만 광야에서 기다렸다가 왕이 돼도 충분할 텐데 하나님은 어떻게 이런 긴 시간을 다윗에게 허락하셨을까? 그렇게 제가 생각하고 묵상하던 중에 갑자기 주님이 저의 마음에 주신 생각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겁니다. 하나님은 결코 시간을 낭비하는 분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 한번 같이 따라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은 결코 시간을 낭비하는 분이 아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우리가 믿어야 합니다. 이 사실이 없으면, 이 사실을 믿지 못하면 우리는 아무것도 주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기다릴 수 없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들의 세월을 아끼시고 우리의 시간을 매우 소중하게 여기는 분입니다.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죠. 오늘 나만 내 시간을 낭비하고 싶어하지 않고 나만 나를 소중히 여긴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하나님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을 그렇게 생각하고 계십니다. 오늘 내가 나의 세월과 나의 시간과 나의 생명을 걱정하고 염려하고 아끼는 것보다 하나님께서 더 귀하게 여러분들을 바라보시고 여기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 안에서는 결코 무의미한 시간은 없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결코 여러분들의 인생에 무의미한 시간은 없습니다. 또한 하나님은 이 시간을 통해서 다윗에게 오늘 말씀에 나오는 십사 절과 십오 절의 말씀을 가르쳐주고 싶으셨습니다. 우리 십오 절의 말씀을 같이 먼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오 절입니다. 다윗이 사울이 자기의 생명을 빼앗으려고 나온 것을 보았으므로 그가 십광야 수풀에 있었더니. 지금 이 십오 절의 상황은 다윗이 광야 가운데서 겪고 있는 위기와 그 절체절명의 상황을 요약해 놓은 겁니다. 한 나라의 왕인 절대 권력을 가지고 있는 사울이 지금 다윗 한 사람을 잡겠다고 군대를 다 끌고 광야까지 쫓아온 겁니다. 다윗의 눈에 지금 그것이 보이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은요, 광야와 같은 인생을 살아가며 지금 이 십오 절만 알고 눈에 보입니다. 나를 죽이려고 하고 나를 넘어뜨리려고 하고 나를 좌절하려고 하는 그 수많은 상황과 조건, 그 메마른 땅만 우리 눈에 보인다는 거죠. 그런데 믿음의 눈으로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는 이 십오 절에 앞선 십사 절에 하나님이 보이는 겁니다. 우리 십사 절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다윗이 광야의 요새에도 있었고 또 십광야 산골에도 머물렀으므로 사울이 매일 찾되 하나님이 그를 그의 손에 넘기지 아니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이겁니다. 끊임없는 위험과 사울의 공격 속에서도 다윗이 무사하며 안전했던 것은 하나님이 다윗을 사울의 손에 넘기지 않으셨기 때문입니다. 광야의 요새와 엔게디의 요새가 다윗을 지켜준 게 아닙니다. 다윗의 칼이 그를 지킨 것이 아니에요. 다윗이 운이 좋아서 광야에서 한 번도 사울에게 죽임을 당하지 않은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다윗을 그의 날개 아래 보호하셨고 사울의 손에 넘기지 않으셨기 때문에 다윗은 그 생명을 보존할 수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이 어떠한 형편 가운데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사람들이 저 하늘 저편에 쫓겨가 있을지라도 하나님이 그를 넘기지 않으시면 그 누구도 손끝 하나 건드릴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넘기지 않으시면 악한 마귀는 우리를 늘 삼키려고 넘어뜨리려고 호시탐탐 우리를 노리지만 하나님의 청년들을 주님께서 보호하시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안전한 것을 확신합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이 다윗이 광야의 시간을 통해 이것을 경험하면서 분명히 깨달았습니다. 아, 이 십 년이 넘는 시간 광야 가운데 살아가면서도 매일 먹을 것을 주시고 사울이 쫓아와도 나를 보호해 주신 것, 하나님께서 나에게 피할 길을 내어주셨기 때문에 내가 살 수 있었구나. 나의 힘과 나의 돌팔매의 실력과 나의 왕위와 나의 기름 부음이 나를 지켜주고 보호해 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한 분만이 나의 구원자가 되신다는 사실을 다윗은 분명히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만 바라보는 자가 되었습니다. 왕의 자리도 아니고 나의 영광도 아니고 나의 자랑도 아니고 나의 억울함을 해소하고자 하는 그 모든 것들을 기대하지 않았습니다. 다윗은 하나님만 갈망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저는 이 말이 너무 좋아요. 하나님만 갈망하는 자. 그렇게 광야의 시간을 통해 하나님은 다윗을 연단해 가시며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갈망하는 자로 만들어 가셨습니다. 결국 하나님은요, 이 다윗을 한 나라의 왕으로 만들어 가신 것이 아닙니다. 어떤 사람으로 만들어 가셨습니까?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 하나님만 갈망하는 자로 그를 빚어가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안에 꿈꾸고 있는 많은 것들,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그 꿈꾸는 그 자리로 만들어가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무엇을 꿈꾸든 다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로 만들어 가시기를 바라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다윗이 왜 그런 사람이었는지, 어떻게 그런 사람이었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다윗이 광야를 지나면서 자신을 죽이려고 하는 사울을 도리어 죽일 수 있는 기회를 두 번 만납니다. 여러분, 다윗의 입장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사울만 죽는다면 도망자 신세도 끝나고 왕위의 단숨에 오를 수 있는 절호의 기회였습니다. 그런데 그 쭉 내용을 살펴보면 옆에 있는 가까운 참모들이 다 다윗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왕이시여, 이것은 분명히 하나님이 주신 기회입니다. 이 기회를 잡으셔야 합니다. 당장 저 사울을 죽이도록 나에게 명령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는 말, 그리고 나를 인정해 주는 지지자, 이 두 사람들이 이런 말을 한다면 여러분, 나 자신을 자기 합리화하기에 최고의 정당성은 모두 부여가 된 겁니다. 이 정도가 되었으면 못 이기는 척, 아 그래 하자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다는 거죠. 만약 다윗의 인생의 목적과 동기가 사울처럼 왕위를 지키고 얻는 것이었다면 다울, 다윗도 사울을 죽였겠죠. 그러나 다윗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다윗의 목적은 왕위가 아니라 하나님이었기 때문이죠. 하나님만 갈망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마음과 뜻만을 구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이에요. 그렇게 만들어가는 과정이었죠. 그래서 다윗은 내가 손을 들어서 여호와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죽일 수 없노라고 사울을 살려 보내줍니다. 이 다윗의 마음의 중심에 무엇이 있는지가 정확하게 확인되는 사건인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이 광야를 지나가며 하나님만 바라보는 사람이 되기를 바라십니다. 이 광야를 지나가며 하나님만 갈망하는 사람이 되기를 바라십니다. 여러분, 광야는요, 하나님만 바라보는 곳입니다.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갈망해야 끝이 나는 곳입니다. 광야에 사는 양들은 스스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양은 자기의 먹을 꼴도 찾지 못합니다. 길도 찾지를 못해요. 다른 동물들과 맞서 싸우지도 못합니다. 심지어는 도망도 가지를 못해요. 스스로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이 하나도 없습니다. 양에게는 하나부터 열까지가 다 문제인데 그들이 아무 문제 없이 그 광야를 통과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목자만 바라보면 가능합니다. 목자만 있으면 양의 모든 문제가 해결이 되는 겁니다. 목자만 갈망하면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만 갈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야 광야를 지나갈 수 있습니다. 그래야 광야에서 승리할 수 있습니다. 그래야 광야가 끝이 납니다. 이런 맥락 가운데에서 여러분, 이어지는 십육 절의 말씀에도 우리에게 주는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십육 절의 말씀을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일어나 수풀에 들어가서 다윗에게 이르러 그에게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하게 하였는데, 지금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광야 가운데 있는 다윗을 찾아온 것입니다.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 이런 친구가 찾아온다는 건 큰 위로가 되지요. 그런데 요나단이 지금 찾아와서 다윗을 위로하고 있는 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내가 너를 도와주겠다. 왕이 저기서 저렇게 오고 있다. 그런 인간적인 방법과 말을 하지 않습니다. 뭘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하라는 겁니다. 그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사람은 정확하게 알고 있는 거죠. 광야를 지나고 곤경 속에 있는 사람을 향한 진정한 위로는 나의 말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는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하게 하는 것이, 하나님 안에서 길을 찾고 구하도록 권면하는 것이 최고의 위로라는 걸 그는 알고 있었습니다. 이 의지하다라는 말, 하자크란 단어는 그 대상에 꽉 달라붙어 있는 걸 의미합니다. 그 사람으로 하여금 하나님에게 단단히 매여 붙들리게 하는 것. 여러분, 이것이 진정한 위로입니다. 여러분, 이런 위로자가 되셔야 해요. 그리고 저는 이것이 이 믿음의 공동체의 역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어려운 시기에 모이기를 피하는 이때에 우리에게 믿음의 사람들과 믿음의 공동체가, 교회가 왜 필요한가? 서로 모두 힘들고 지치니까 아, 우리끼리라도 잘 지내보자. 그런 친목을 도모하기 위함이 여러분 결코 아닙니다. 우리 안에 역사하시고 우리 안에 살아계시는, 분명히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도록, 힘있게 의지하도록 격려하고 위로하기 위함입니다. 내가 조금 뒤처지고 내가 힘이 빠졌을 때는 옆에 있는 지체가 나를 하여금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하도록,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나아가도록 격려하는 공동체, 그런 구역, 그런 청년부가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서로만 바라보면 갈등과 답답한 것들이 많을지라도 함께 하나님을 바라보며 힘있게 그분을 의지하도록 하는 공동체, 그런 교회가, 그런 우리 청년부가 여러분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안에 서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도록 하는 그러한 위로의 손길이 없다면 우리끼리의 친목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그렇기에 여러분, 왜 나에게, 왜 나에게는 그런 위로를 해주는 사람이 없는가라고 혼자 탓하기 전에 왜 우리 공동체는 그런 공동체가 아닌가 답답해하기 전에 내가 먼저 누군가에게 그러한 위로를 베풀어주는 사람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윗처럼 하나님만 갈망하고 하나님만 바라보며 이 광야에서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요나단처럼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고 하나님께 붙들려 있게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하도록 위로하는 우리 공동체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이 요나단과 같은 그런 위로자가 되어주세요. 누군가에게. 여러분, 우리가 광야를 지나갈 때는 이 두 가지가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첫 번째는 사울의 손에 넘기지 않으시는 십사 절에 하나님의 전적인 보호하심, 그리고 십육 절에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는 인간 요나단의 위로입니다. 이 두 가지가 있어야 우리는 광야를 지나갈 수 있고 이것들이 우리를 살아가게 하는 힘이 됩니다. 이 모든 광야를 다 지나고 나서 다윗이 시편 십팔 편에서 이런 고백을 합니다. 이 시편 십팔 편은요, 사울이 그리고 원수의 손에서 다윗이 구원받고 난 그날에 부른 노래예요. 일 절의 말씀이 이렇습니다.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합니다. 다윗의 고백이 느껴지십니까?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님은 나의 산성이요, 나의 요새요, 나의 방패요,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누구의 하나님도 아닌 나의 하나님. 주님만이 나의 힘이십니다. 광야를 다 지나고 나서 내린 다윗의 유일한 해답이고 고백이에요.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아니요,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주님을 사랑하지 않고는 내가 견딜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다윗의 고백이에요. 광야를 지나면서 하나님이 아닌 다른 어떤 것도 여러분 갈망하지 마십시오. 다 끊어내십시오. 그래야 광야가 끝이 납니다. 그리고 다른 누구의 하나님도 아닌 나의 하나님을 찾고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그것만이 우리의 유일한 살 길입니다. 우리 이 시간 다 함께 이 다윗의 시편 십팔 편으로 만든 찬양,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를 함께 찬양하며 고백하겠습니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는 나의 반석이시며 나의 요새시라. 주는 나를 건지시는 나의 주, 나의 하나님, 나의 피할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라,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구원의 뿌리시요 나의 산성이라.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는 나의 여호와, 그는 나의 여호와, 나의 구세. 우리 일 절로 다시 한번 고백하겠습니다. 나의 힘이 되신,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는 나의, 주는 나의 반석이시며 나의 요새시라. 아멘. 주는 나를, 주는 나를 건지시는 나의 주, 나의 주, 나의 하나님, 나의 피할 바위시요. 아멘. 나의 방패시라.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구원의, 구원의 뿌리시요, 나의, 나의 산성이라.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는, 그는 나의 여호와, 나의 구세주, 나의, 우리 마지막으로 고백합니다. 여러분 이거를 믿으면 고백하면 좋겠어요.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구원의 뿌리시요, 구원의 뿌리시요, 나의 산성이라, 나의 산성이라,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는 나의 여호와, 나의 구세주, 나의 구세주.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하나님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둠에 어둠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 우리 두 손 들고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 여러분 믿음으로 고백하십시오. 하나님, 하나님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둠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볼지라. 주만 바라볼지라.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님만이 우리의 산성이고 주님만이 나의 방패이며 이 광야와 같은 길을 걸어갈 때에 유일한 나의 목자가 되십니다. 주님, 하나님만 갈망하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어떠한 상황 가운데도 하나님만 바라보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시간 이 자리 가운데에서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만을 바라보기를 갈망하며 결단하는 믿음의 기도를 드릴 때에 오늘 이 자리가 우리의 인생의 최대의 반전의 역사가 일어나는 그 현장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을 한번 크게 부르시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